아빠 오늘 수진이 어땠어? 괜찮지? 성격도 좋고 예쁘고 능력도 좋고.
그래, 내가 보기에는 며느리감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집에서 내가 좋다고 끝이 아니잖니?
그럼 또 엄마가 뭐라고 해?
아직 그런 건 아닌데.
그럼 뭔데? 엄마는 마음에 안 든대?
그게 아니라 엄마는 내일 이야기해주겠대. 집안에 큰일 있을 때마다 항상 물어보고 결정해야 한다고 하니까.
또 내일 점 보러 가는 거야? 아니 그 점집 아줌마가 엄마한테 신이라도 돼? 그 사람이 내 결혼 반대하면 나보고 결혼하지 말라고 할 거야?
글쎄다. 근데 너희 엄마가 그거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그 사람 말 듣고 집 샀다가 집값 많이 올랐다면서.
아니 그때는 집값이 다 오르는 시기였는데 우리 집 말고도 아무 집이나 사면 다 올랐어. 그리고 지금은 다시 떨어졌잖아. 떨어졌는데 왜 아직도 그 사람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는데?
아무튼 나는 우리 아들 결혼에 찬성이야. 근데 네 엄마는 뭐라고 할지 모르겠네.
아빠가 뭐라고 좀 확실하게 이야기해봐. 언제까지 그 점쟁이한테 물어보면서 모든 일을 다 할 건데? 수진이 진짜 착하고 능력 좋은 애야. 점쟁이가 결혼 안 된다고 하면 헤어지라고 하는 게 말이나 돼?
너희 엄마가 언제 내 말을 듣기나 하냐? 나도 모르겠다. 아무튼 내일 점 보러 간다고 했으니까 일단 기다려봐.
나 겨우 그런 일로 수진이랑 헤어지기 싫어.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괜히 엄마랑 싸우고 사이 안 좋아지기 전에 점 같은 거 그만 보시라고 해.
내가 말한다고 들을 사람이 아니야. 점집에서 궁합 좋다고 하면 바로 결혼식 올리라고 할 거니까 일단 기다려봐.
점쟁이 말이라면 파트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어버리는 저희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입니다. 몇 년 전에 엄마가 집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는 분의 소개로 용하다는 점집에 가서 물어보고 온 적이 있나 봐요. 그 점쟁이가 동쪽의 산 아래에 있는 집을 사라고 했고, 점쟁이의 말을 들은 엄마는 그 당시 은행 대출까지 받아서 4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집이 작년 기준으로 호가가 9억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다시 내려가서 5억 언저리 하는 걸로 알아요. 우리 집만 오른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모든 아파트가 다 같이 한번 떴다가 내려왔는데 엄마는 그 뒤로 점쟁이의 말이라면 무엇이든 믿어버리십니다. 집안의 큰일 작은 일 가릴 거 없이 모두 점쟁이에게 물어보고, 저도 작년에 큰 시험이 있었는데 엄마가 써준 부적을 들고 시험을 보러 가서 합격할 수 있었어요. 저는 순전히 제 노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엄마는 점쟁이가 써준 부적 덕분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몇 년 전부터 제 뒷바라지를 해주던 여자친구와 올해 드디어 결혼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예상치도 못한 문제가 생겨버리고 말았어요.
아들, 어제 봤던 수진이라는 그 아이 말이다.
응, 이쁘고 착하고 능력도 좋은 애야. 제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엄마가 결혼 허락해줬으면 좋겠어.
너 그 애랑 좋은 감정으로 사귀는 것까진 뭐라 안 하겠는데, 만약 결혼할 생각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정리하고 헤어져라.
왜? 그게 무슨 소리야?
니들 궁합이 완전 최악 중에 최악이래. 여자가 남자 잡아먹을 팔자라더라. 사마귀 알지? 그 사마귀가 따로 없다더라.
엄마, 지금이 2023년인 건 알지? 요즘 누가 그런 걸 믿어. 수진이 이상한 애 아니야. 나 공무원 시험 합격할 때까지 뒷바라지 다 해준 착한 애라고.
니네 누나도 그 집에서 궁합 보고 시집 간 거야. 봐봐, 얼마나 잘 살고 있니? 그 점쟁이가 아들 하나 낳고 남편 덕 보면서 호의호식하고 살 거라 하더니 결혼하자마자 진짜 아들 낳았잖아.
아니, 그거야. 어차피 아들 아니면 딸인데.
아니라니까. 다 맞는 말만 하는 사람이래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관상이나 타고난 사주팔자는 어쩔 수가 없는 거다. 괜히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이 엄마 말 들어.
그건 엄마 생각일 뿐이지. 나는 이제 수진이 없으면 못 살아.
거 봐라. 벌써부터 그 애 때문에 엄마가 하는 말에 반항하고 토달고 이것부터 문제라는 거야. 너랑 나랑 그 아이 때문에 싸우고 있지 않니?
대체 이런 억지가 어디 있어?
걔가 너의 좋은 기운을 다 잡아먹는다고 하더라. 그 여자애가 타고난 기질 자체가 워낙 사치와 허영심이 심해서 너가 돈 벌어오기 무섭게 금방 다 가져다 써버린대.
아니, 내가 공무원인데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벌어? 수진이는 대기업 다니는데 내 연봉보다 2배는 넘게 받는다고. 걔네 집이 우리 집보다 훨씬 잘 사는데 자꾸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런 게 아니래도 그 아이가 너 옆에 찰싹 달라붙어 있으면 너가 하는 일마다 전부 실패할 거야. 재수도 없고 자녀운도 없고 항상 가정에 불화만 쌓일 거라고 하는데 그런데도 그 여자애랑 만나야겠어?
엄마, 난 그런 거 절대 안 믿어. 그리고 수진이 명품 가방 하나도 없는 애야. 돈 벌면 전부 적금 붓고 도서관에서 책 빌려서 읽는 애라니까? 사치나 허영심 따위 아예 없는 애야.
그거야 결혼을 안 해봤으니 모르는 일이지. 나는 그런 사주 가진 애한테 절대 내 아들이랑 결혼 못 시킨다. 하루라도 빨리 헤어져라.
나 수진이 만나서 힘든 수험생활 버틸 수 있었고 공무원 시험도 빨리 합격할 수 있었잖아. 항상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마다 수진이가 옆에서 도와줘서 그런 거야.
너는 원래 작년에 합격할 운이었어. 안 그래도 합격할 운이었는데 내가 부적까지 써줬으니 당연한 결과였지.
진짜 엄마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점쟁이 말만 듣고 아들 말은 아예 들을 생각도 없어? 나 수진이 아니면 절대 결혼 안 할 거야.
그런 애랑 아느니 차라리 혼자서 살아. 혼자 사는 게 훨씬 낫다.
나 수진이 없으면 이제 못 산다고.
어휴, 사내 자식이 저렇게 못난 소리만 해서 어떻게 나란 일을 하겠다고.
나란 일은 무슨 나란 일이야. 그냥 7급 공무원일 뿐인데. 그리고 그동안 엄마가 걱정할까봐 한 번도 이야기 안 한 건데. 누나가 진짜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
왜? 아들 낳고 행복하게 잘만 살고 있는데 왜? 며칠 전에도 사위가 나한테 용돈 보내주더라.
그거 겉보기에만 그런 거야. 매형 얼마 전에 회사에서 잘린 거 모르지?
너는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회사에서 연말 보너스 받았다면서 나한테 용돈까지 보내줬다니까?
그거 퇴직금 받았겠지. 누나가 착해서 엄마 아버지 걱정할까봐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거야. 매형 작년 연말에 회사 잘렸고 지금 석 달째 집에서 놀고 있어. 누나가 육아휴직 반납하고 다시 직장 나가서 돈 벌어오는 중이고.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엄마가 말한 사주대로라면 누나가 시집가서 남편 덕보며 호강하고 살아야 하는데 지금 몸도 제대로 안 풀린 상황에서 쉬지도 못하고 일하러 나가야 한다고.
아직 네 누나 시집 간 지 2년도 안 됐어. 초반에야 조금 힘든 부분도 있는 거지. 나중에 두고 봐라. 우리 사위 사주에 금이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큰돈 벌어서 네 누나 호강시켜줄 거라고 했어.
엄마, 진짜 정신 좀 차려. 도저히 엄마랑은 대화가 안 되는 것 같아.
네 누나는 누나고 너는 하루빨리 헤어져라. 결혼은 절대 안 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들었지만 점쟁이 말 한마디 때문에 3년 만난 여자친구와 헤어질 수는 없는 노릇이었어요. 부모님 말씀을 거역하고 계속 좋게 만나고 있었지만 결국 저 몰래 엄마가 여자친구에게 따로 연락을 하셔서 사주 이야기를 하며 헤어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친구도 황당해하고 특히 여자친구의 부모님께서 정말 화가 많이 나셨어요. 결혼 이야기까지 서로 오가고 상견례 날짜를 잡아가던 중이었는데 사주 때문에 헤어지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런 집안에 자기 딸 못 보내겠다면서 헤어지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의 마음과는 상관없이 양가 부모님들 관계가 최악으로 치달았고 어쩔 수 없이 저희도 눈물의 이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니들 진짜 헤어진 거 맞아?
맞다니까 몇 번을 말해?
잘 헤어졌어. 점쟁이가 너는 7월에 태어난 여자랑은 절대로 안 된다더라.
뭔 소리야, 수진이는 1월에 태어났는데.
아니, 너가 나한테 직접 생년월일 적어서 줬잖아. 7월 28일이라고.
아니야, 1월 28일이지. 무슨 7월이야?
어머나, 그럼 사주가 잘못 나왔나 보다. 내일 가서 다시 한번 물어봐야겠네.
벌써 엄마 때문에 결혼 다 파토나고 헤어졌는데 다시 물어보긴 뭘 다시 물어봐?
예, 빨리 수진이한테 전화해서 다시 만나자고 해. 1월 28일이면 당장 결혼시키라고 하더라.
진짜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아니야, 이번에는 진짜야. 너희들 둘도 없는 너무 좋은 궁합이라면서 1월 28일이면 당장 결혼해도 된대.
나 솔직히 엄마를 어떻게 이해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이해고자시고 나는 너가 잘 되라고 이러는 거지. 어쨌든 궁합이 좋으니까 다 잘 된 거잖아. 빨리 상견례 날짜부터 잡고 올해 안에 결혼해야 좋다고 하니까 늦기 전에 빠르게 결혼식 준비해라.
아니, 내 말 못 들었어? 결혼이고 나발이고 다 끝났다니까. 벌써 헤어졌다고.
남자 여자 사이에 그런 게 어디 있니? 전화해서 미안하다 하고 화해하면 되는 건데.
수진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쪽 부모님께서 엄마가 점 보러 다니는 거 알고 난 이후로 우리 집이랑 절대 혼담 같은 건 이야기 안 하시겠다잖아.
그러니까 너가 생년월일을 알아볼 수 있게 잘 적어서 왔어야지. 1이랑 7이랑 헷갈리게 적어놓으면 어떡하니?
지금 이 상황에서도 그런 말이 나와? 나 더 이상 엄마랑 할 이야기 없어. 내 사주에 부모복은 없는지 그것도 좀 물어봐봐. 아니다. 엄마 사주에 자식복이 없는지 물어보는 게 낫겠네?
뭐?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앞으로 나 찾지 마. 그동안 키워줘서 감사드리고 자식 하나 없는 셈 치고 사세요.
야, 내가 다 너를 잘 되라고 하는 얘기지.
그렇게 저는 엄마와 연락을 끊고 집을 나와서 혼자 지내고 있어요. 여자친구에게는 차마 미안해서 다시 연락도 못하겠더라고요. 항상 점쟁이가 하는 말이라면 뭐든지 믿어버리는 엄마였는데 그 점쟁이가 모자 사이 갈라진다는 소리는 안 해줬나 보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